만 이천백육십육. 그러면 이 만 이천백육십육 달러는 얼마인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만 이천백육십육 달러 곱하기 천삼백 원. 짜잔. 야, 이 정도 되면 괜찮죠. 한 달에 천오백팔십만 원이니까 천육백만 원 정도? 여기에 일 년 열두 달 십이 곱하면 어 이것만 해도 연봉이 이억이네. <laughs> 이것만 해도 연봉이 이억이야. 시대가 너무 좋아져서 돈 벌 수 있는 방법들이 널려 있는데요. 내 물건이 없어도, 내가 직접 팔 물건이 없어도 다른 사람의 물건을 팔아줌으로 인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제휴 마케팅도 있고, 인스타그램이나 릴스를 열심히 해서 광고 수익을 받는다던가, 자기 컨텐츠에 관심 있는 그 팔로워들에게 전자책을 판매한다던가 강의를 판매한다던가 혹은 오프라인 모임을 한다던가. 요즘에 보니까 또 이런 거 있더라고요. 여행을 갈 사람을 모집을 해요. 여행 갈 사람 모집하는데 컨셉 여행이야. 뭐 자기네들이 각자 가서 사진 찍고 뭐 고급 컨셉을 하든지 아니면 뭐 재미난 컨셉 여행이야. 그러한 컨셉 여행을 같이 갈 사람들을 또 모아서 수익을 창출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일반인들도 모두 알고 있는 유튜브 하면 돈 번다더라 하는 그 유튜브 수익을 일부 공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에서 단순히 유튜브 수익뿐만 아니라 자신이 어떤 물건을 판매하고 있다면 아, 유튜브라는 또 다른 매개체를 통해서 마케팅 비용을 지출하지 아니하고 매출을 올릴 수 있는 팁까지 공개가 되니까요. 잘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먼저 작년부터 시작했던 유튜브 수익화의 애드센스 수익을 보여드릴게요. 그전에는 유튜브를 열심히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돈이 없습니다. <laughs> 돈이 없었는데 이때 일월부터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된 거예요. 수익이 발생돼서 그 다음 달에 입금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요것만 보시면 좋아요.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까지의 수익이 천육백칠십오 달러였다는 겁니다. 천육백칠십오 달러. 이게 얼마 정도 되는지 계산기를 불러와서 계산을 해볼게요. 천육백칠십오 달러. 대략 천삼백 원 정도 곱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백십칠만 원 정도 되는 애드센스 수익이 발생했었네요. 이월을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애드센스 기준으로 이월 일일에서 이십팔일 날짜라고 찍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이월 일일과 이십팔일 날짜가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보니까 아까 천육백오십칠은 지난달 수익이 이월에 입금이 된 거고, 이월달 수익, 즉 삼월에 입금될 이월달 수익은 사천칠백팔십구 달러, 사천칠백팔십구 달러는 대략 천삼백 원 정도의 환율로 얼마 하는지, 오, 바로 육백만 원 정도 수익이 발생됐습니다. 그리고 삼월 확대를 또 하면 똑같이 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이고 전달 수익이 여기 입금되는 거고요. 어, 이거 비슷하네요. 사천육백구십칠. 그러면 대략 한 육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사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수익이 계속 증대되기 시작합니다. 이제 사월달이네요. 사월달을 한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아까는 이제 사천대가 삼월, 이월 유지가 됐었는데 사월 돼서는 칠천삼백팔십육. 어우, 좀 점프를 했어요. 그래서 이 칠천삼백팔십육 달러는 얼마인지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삼백팔십육 달러 곱하기 천삼백. 오, 얼추 천만 원 가는 수치네요. 그런데 여기서 만족할 수 없다. 이렇게 잘 되는 거 보면 열심히 boosting 해가지고 계속 이제 한계점을 높여가야겠죠. 또 열심히 합니다. 그렇게 열심히 해서 오월달을 맞이했어요. 오월달 수익. 아, 이 자릿수가 바뀌었습니다. <laughs> 자릿수가 바뀌었어요. 천 달러대에서 사천 달러대를 거치고 칠천 달러대를 올라섰다가 이제 오, 앞자리가 바뀌어서 만 이천 달러. 정확히는 만 이천백육십육. 아, 이 자랑스러운 수치 <laughs> 크게 확대합니다. 이 자랑스러운, 이거 확대하니까 깨지네. 만 이천백육십육. 그러면 이 만 이천백육십육 달러는 얼마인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만 이천백육십육 달러 곱하기 천삼백 원. 짜잔. 야, 이 정도 되면 괜찮죠. 한 달에 천오백팔십만 원이니까 천육백만 원 정도? 여기에 일 년 열두 달 십이 곱하면 어 이것만 해도 연봉이 이억이네. <laughs> 이것만 해도 연봉이 이억이야. 유튜버 열심히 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걸로 애드센스 작년부터 시작해서 애드센스의 상승 일부분을 보여드리고, 지금 운영하고 있는 실제 유튜브 스튜디오 들어가서 현재 가장 최근에 이십팔 일간 수익이 얼마 정도 발생됐는지를 몇 개 캡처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사실은 이거를 몇 개가 아니라 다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이게 어떤 채널인지는 가려야 되니까 가리는데 손작업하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 하다가 안 되겠다, <laughs> 다 못하겠다 해서 일단 작업된 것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예요. 무작위로 좀 보여드립니다. 구독자 수 어, 사천구백, 오천 명이 안 돼요. 오천 명이 안 되는 구독자 수에 지난 이십팔 일간이라고 아까도 표현을 했었는데 기록이 돼 있고요. 뭐 시청시간하고 조회수, 그리고 지난 이십팔 일간 구독자가 얼마 늘었는지가 나오는데 중요한 건 우리는 수익이죠. 수익 얼마인가. 요 유튜브 채널에서는 지난 이십팔 일간, 그러니까 요번 달 정도인 거죠. 요번 달 정도에 대략 한 팔십사만 원 정도 벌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구독자가 대략 한 사만 육천, 오만 명 좀 안 되는 구독자인데 요거 예상 수익은 백십칠만 원. 그러니까 우리 흔히들 구독자가 높으면 수익이 무조건 높은 줄 알고 있는데 사실 구독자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조회수가 나오면 수익은 무조건 발생합니다. 물론 뭘 파느냐에 따라서 구독자 파워가 가지고 있는 힘들의 차이가 날 수는 있는데 일반적으로 조회수 수익을 가지고 나의 유튜브 수익화를 만들겠다 그런다면은 구독자라는 거에 굳이 목맬 필요는 없다라는 게 여기서도 이제 증명이 된 거죠. 아무튼 요 놈도 뭐 한 백십칠만 원, 그러니까 앞서 보여드렸던 채널이 한 팔십사만 원, 요게 백십칠만 원이면 두 개 합쳐서 이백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이백만 원 정도가 되고 요 놈도 보니까 아, 요 놈은 조금 더 많네. 요 구독자 수가 앞에 보여드린 것보다 한 만 삼천 명 정도 차이가 나는데 수익은 한 사오십 퍼센트 정도도 높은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독자 수 자체가 수익을 보장하는 게 아니라 컨텐츠의 반응도가 수익을 보장하기 때문에 이런 차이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합산을 해보면 앞서 두 개가 이백만 원 정도였는데 요 놈까지 합치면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요렇게 해서 한 개의 채널을 제대로 키워서 하나에서 이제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수익을 나오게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저희들의 개인적인 취향은 <laughs> 이렇게 작은 것들 작은 것들을 운영하는 게 리소스도 훨씬 적게 들고 리스크도 훨씬 적고, 또한 투입 대비 산출량, 즉 우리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한 거에 대한 결과값이 조금 더 효율적인 게 마이크로한 작은 것들을 키워서 그것을 합산을 낸 것이 훨씬 더 좋지 않은가, 이런 데이터 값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실제 계정으로만 따지면 지금 한 삼십 개 정도 가까이를 가지고 있는데, 이 부분은 개인의 어떤 능력과 취향, 성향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얼굴이 되게 잘생겼어. 아니면 내가 보여줄 콘텐츠가 너무 많아. 재밌어. 그냥 봐도 사람들이 좋아해줘. 그러면 굳이 저희처럼 이렇게 짜잘하게 할 필요 없을 거고, 저는 이제 뭐 보여줄 게 <laughs> 없다 보니까 그냥 짜잘하게 얼굴과 이름 이런 것들을 전혀 드러내지 않고 하는 유튜브 채널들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laughs> 잘 알고 있는 채널일 텐데 이 구독자 수 보여주면 이거 뭔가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구독자 수인데 싶으실 거예요. 구독자 일이팔, 이거 뭔가 비슷하죠? <laughs> 저희 유튜버 채널 한 삼십 개 정도 되는 거 중에서 <laughs> 유일하게 제가 얼굴 공개해놓고 하는 건데, 이 보세요. 지난 이십팔 일 조회수 육만. 이거 뭐야, 얼굴 공개했더니 조회수가 떨어져. 구독자 수, 뭐 구독자 수는 감사합니다. 항상 구독해주세요. 예상 수익 이십일만. 아까 구독자 수 몇천 안 되는데 백만 원 넘는데, 이거는 구독자 수가 만 명이 넘는데 이 백만 원은커녕 오십만 원도 안 되는 이 수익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본의 아니게 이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음 이게 얼굴이 못생겼으면 얼굴을 공개하지 마라. <laughs> 수익 떨어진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유튜브 수익 나온 것을 보여드렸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기가 보여줄 게 많고 얼굴을 내세우는 거에 대해서 저항이 없다면 얼굴을 내세우는 거 추천합니다. 여러분들은 저보다 잘생기시고 <laughs> 이쁘실 테니까 이 수익보다 훨씬 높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얼굴 공개하는 게 꺼려져. 그리고 돈은 벌고 싶지만 유명해지고 싶은 게 아니야. 그리고 내 사생활 좀 지키고 싶어. 저만 해도 얼굴 공개한 거 지금 구독자 요것뿐인데 어디 가면 저 알아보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물론 감사하죠. 너무 감사하고 좋은데, 만약에 제가 어디 가서 이상한 짓 하고 있는데 알아봐 주시면 <laughs> 또 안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신의 사생활도 보호하고 싶고 뭐 그래서 얼굴 공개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얼굴 공개하지 않고도 오히려 수익을 훨씬 더 많이 낼 수 있다 보니까 내가 얼굴 공개하기 싫어서 유튜브 안 한다라는 것은 이제 말도 안 되는 핑계다라는 걸 증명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유튜브만 가지고도 수익을 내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물건을 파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부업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 즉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실행했을 때 유튜브 수익으로 나오는 그 수익이 여러분들의 파이프라인이 돼서 여러분들의 용돈 혹은 또 다른 사업자금 이런 걸로 활용할 수 있지만, 여기서 더 크게 터뜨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셨던 이러한 수익은 일명 조회수 수익이라 그래요. 조회수 수익, 즉 유튜브에 컨텐츠를 업로드하고 이렇게 발생됐던 조회수에 입각해서 유튜브가 계산해서 어 너 컨텐츠 이만큼 올렸고 사람들이 이만큼 받고 거기에 광고가 송출이 됐으니까 너한테 이만큼 띄워줄게 해서 지급해주는 수익이라는 거죠. 이거는 물건판 수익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착안을 한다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고 계신데 비누를 판다라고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들이 파는 비누와 관련돼 있는 컨텐츠를 유튜브로 촬영을 하는 거죠. 유튜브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회수를 얻어. 그러면 이렇게 조회수 수익도 받죠. 그건 이제 유튜브 애드센스로 들어오는 거예요. 아까 여러분들 보셨던 이렇게 들어와. 한 달에 천오백만 원씩 천육백만 원씩 들어와요. 근데 또 그 영상에 여러분들이 스마트 스토어 링크를 걸어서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이 어 이거 괜찮겠다 해서 스마트 스토어 방문해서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 단순히 마케팅 비용이 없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돈을 벌면서 마케팅을 한 거죠. 이런 경우에는 스마트 스토어로 매출이 꽂히겠죠. 예를 들어서 제가 스마트 스토어 어떤 매출표를 하나 가져와 볼게요. 이건 앞서 말씀드렸던 방식으로 유튜브에 컨텐츠를 업로드할 때 판매하고 있는 제품과 연관되어 있는 콘텐츠를 업로드하고 업로드한 유튜브 채널의 설명란에 여기 가면 제품을 살 수 있다라고 스마트 스토어 링크를 건 다음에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현재 오월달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지난달 기준으로 매출을 캡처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확대를 좀 해드려 볼게요. 보시면 사월 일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판매를 했던 거고요. 판매했던 금액이 이억 오천오백팔십칠만 천원. 그리고 아 수수료 수수료 많이 떼갔네요. 네이버페이 주문관리 수수료가 수수료가 칠백만 원 떼갔어. 네이버페이 주문관리, 그리고 유입수수료 유입수수료가 백팔십삼만 오천 원 빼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산받은 게 이억 사천육백이십구만 이백오십팔 원. 그러면 뭐 수수료 얼마 띄었던 간에 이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아니고 자사몰 만들어서 홈페이지 만들어서 하려면 어차피 돈 드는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니 수수료만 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거는 뭐 차치하고 요 매출표만 봤을 때 이억 사천육백이니까 한 달 기준으로 일 년 열두 달 계산하면 대략 한 삼십억 정도 되는 매출이 발생되는 거죠. 물론 이제 이 매출이 다 유튜브 통해서 나오는 건 아니지만 여기서 상당 부분이 유튜브를 통해서 유입돼가지고 판매가 됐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조회수 수익도 벌고 광고비 없이 유입시켜서 매출도 일으킬 수 있는 이런 투트랙 전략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멋지죠? 이러한 전략은 제품을 뭘 팔든지 간에 상관이 없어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예시로 들어드린 건 비누를 예시로 들어드렸는데 등산 스틱을 판다, 등산화를 판다, 수영복을 판다, 튜브를 판다, 화장품을 판다, 식품을 판다, 혹은 건강기능식품을 판다, 이 모든 게 다 가능한 거죠. 여러분들이 관점을 어떻게 가지느냐, 그리고 내가 이런 것까지 진출해서 확장시킬 의지가 있느냐, 만약에 모른다면 배워서라도 할 만한 그런 열정이 있느냐 하는 차이인 거지, 기회는 널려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중요하진 않지만 한 가지 보여드릴 게 있는데 계정인 거예요. 이거는 모바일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캡처하고 나서 채널대로 다 가린 이미지인데 이게 뭘 나타내는 거냐면 제 폰 기준으로는 요 한 화면에 열 개의 계정이 표시가 되고 옆에 바 보이시죠? 요 바가 지금 반도 안 찼어요. 반도 안 찼고 요 정도 되는 거죠. 요 정도. 대략 한 스물여덟 개의 계정을 운영하고 있는 건데, 물론 일반인이 혼자서 스물여덟 개 계정을 다 운영하는 건 힘들 수가 있는데 스물여덟 개까지 아니고 두세 개만 운영한다 치더라도 아까 수익 보시면 한 이삼백만 원 정도 수익을 만들어내고 또 이런 부수익뿐만이 아니라 판매하고 있는 스토어와 연계해서 마케팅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알짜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다른 플랫폼으로 확장하는 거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사업자분들도 아 유튜브 해야 되는데 유튜브 해야지라고 말씀 많이 하시죠. 전통적으로 직장인들의 이 대 허는 나 퇴사할 거야, 그리고 유튜브 할 거야, 이거인 거는 이미 예전부터 있었던 일이고, 요즘엔 사업자분들도 어 유튜브 해야지, 나 유튜브 할 거야 라고 하면서 장비 사고 뭔가 계획하고 도전하시는 분들 많은데 실제 실행하는 분들은 없죠. 도전은 말로 하고 실제 실행은 하지 않으시는데, 여러분들이 그 전에 한 번이라도 내가 유튜브를 도전해봐야지 라는 생각을 하셨다면 이 영상 보시고 좀 마음이 동해서 한번 나도 해봐야겠다. 돈이 얼마가 되든 간에 백만 원을 벌든 이백만 원 벌든 광고비를 쓰지 않고 매출을 올리는 게 얼마가 됐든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이제 열정이 생겨서 도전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세상은 도전하는 사람한테는 정말 기회를 많이 주거든요. 그 기회를 열 개를 받았다고 예를 들어볼게요. 그 열 개 중에서 여러분들이 한 개 빼놓고 아홉 개 다 실패해도 괜찮아요. 제가 경험해보니까 이 한 개의 기회만 터져도 정말 많은 것들이 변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많이 변한 상태에서 또 도전하는 거야. 또 도전하다 보면 또 열 개의 기회가 오겠지. 여기서 또 한 개만 잡아도 괜찮아요. 또 엄청나게 변화하고 엄청나게 성장하거든요. 그런 과정을 거치다 보면 여러분들의 자본도 쌓이고 실력도 쌓이고 노하우가 쌓이죠. 그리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성장하면서 여러분 혼자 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일을 도와줄 팀원들이 생겨요. 파트너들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때 더 레버리지 할 수 있어요. 더 레버리지 하면서 여러분들만이 할 수 있는 그간에 쌓였던 노하우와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더 높은 다음 단계로 계속 성큼성큼 내디딜 수 있는 거죠. 그렇게 가는 데까지 있어서 첫 발은 내가 계획했던 거, 내 마음이 동했던 거, 나 한번 해봐야지 라고 열정이 생겼던 거, 그것을 명확하게 앞뒤 가리지 않고 그저 시도해보는 것에 있습니다. 유튜브로도 용돈벌이 할 수 있고 자기가 운영하고 있는 스마트 스토어에 연계해서 마케팅 비용 들이지 않고도 매출 올릴 수 있다. 이거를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었는데 저도 모르게 흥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좀 제가 흥분하지 않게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계획했던 걸 실행하면 저는 흥분하지 않아요. 저는 그럼 박수를 쳐드릴 거예요. 그리고 응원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발 제 응원 받으면서 여러분들이 하고자 했던 거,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거 반드시 시도하고 도전해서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을 거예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스스로 내가 뭔가를 마음에만 품고 있었는데 시도하지 못했던 거 이번 영상 보고 아, 씨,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저렇게 생긴 사람도 하는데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열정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